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작업발판 일체형 거푸집 종류 네 가지를 써라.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입니다. 그래서 뭐 갱폼, slip foam, climbing foam, 터널 lining foam 이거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이거 각각에 대한 설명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갱폼입니다. 네, 갱폼은 이제 주로 고층 아파트에서와 같이 평면상 상하부 동일 단면 구조물에서 외부 벽체 거푸집과 거푸집 설치 해체 작업 및 미장, 치장, 그리고 작업 발판용 케이지를 일체로 제작하여 사용하는 대형 거푸집입니다. 그리고 slip foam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slip foam이고요. 이거는 이제 콘크리트 타설 후에 콘크리트가 자립할 수 있는 강도 이상이 되면 거푸집을 상부 방향으로 상승시키면서 연속적으로 이제 철근 조립, 뭐 콘크리트 타설 등을 실시해 구조물을 완성시키는 거푸집입니다. 그리고 클라이밍 폼 보여드릴게요. 이게 클라이밍 폼입니다. 이거는 이제 거푸집과 벽체 마감 공사를 위한 비계들을 한 번에 조립해 한 번에 인양한 후 설치하는 거푸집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터널 lining foam입니다. 이거는 이제 터널에 설치하는 거푸집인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네 개가 되겠습니다.